어서 오세요. 에너지 시장의 중심에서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 두산에너빌리티의 혁신적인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어떻게 발전 설비와 수소 에너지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너지 전환 시대를 이끌고 있는지, 그리고 특히 미국의 주요 SMR 개발사들과의 협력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사업 확장이 과연 두산에너빌리티의 실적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가스터빈과 수전해 수소 생산 장비를 중심으로 에너지 전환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위한 청정수소, 암모니아 연료 전환, 그리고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 기술 개발 및 확대에 박차를 가하며 탄소 중립 시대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미래를 향한 두산에너빌리티의 확고한 비전과 강력한 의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글로벌 기후 변화 대응과 에너지 안보 강화라는 시대적 요구 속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혁신적인 기술과 과감한 투자를 통해 새로운 에너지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형 모듈 원전 SMR 분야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 성장 동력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이고 전략적인 부분으로 손꼽힙니다. SMR은 기존 대형 원전에 비해 규모는 작지만 모듈화된 설계로 건설 기간을 단축하고 건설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안전성과 경제성, 그리고 운용 유연성 면에서 훨씬 뛰어난 차세대 원전 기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발전량 조절이 용이하고 사고 위험이 현저히 낮아 안전성이 강화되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SMR 기술의 무한한 잠재력을 일찌감치 파악하고 특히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사업을 확장하며 한미 원전 협력의 중요한 가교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접근은 글로벌 에너지 시장, 특히 차세대 원전 시장에서의 두산에너빌리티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SMR은 전력 생산 외에도 수소 생산, 담수화, 지역 난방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어 그 활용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협력하고 있는 미국의 주요 SMR 개발사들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이들과의 협력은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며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업 성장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뉴스케일 파워, 엑스에너지, 그리고 테라파워 등 미국 3대 SMR 개발사 모두와 긴밀한 협력 체계를 성공적으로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분야에서 얼마나 광범위하고 강력한 파트너십 네트워크를 선제적으로 구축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들 선도 기업들과의 협력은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술력과 글로벌 시장 접근성을 한층 더 강화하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뉴스케일 파워와의 협력부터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뉴스케일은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 NRC로부터 설계 승인을 받은 최초의 SMR 설계 기업으로 이 분야에서 독보적이고 검증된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뉴스케일 SMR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안전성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의 SMR 모듈 제작을 차질 없이 그리고 고품질로 수행하며 글로벌 SMR 공급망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하청 관계를 넘어 기술과 생산 노하우를 공유하고 상호 보완하며 시너지를 창출하는 전략적 파트너십의 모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와 국내 주요 투자사들이 뉴스케일에 과감하게 지분 투자를 단행했다는 사실은 이러한 협력 관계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이고 매우 견고하다는 것을 명확히 방증합니다. 지분 투자는 단순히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넘어 협력사의 성공이 곧 우리의 성공이라는 공동의 목표의식을 심어주는 중요한 장치가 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SMR 제작 기술력을 한층 더 고도화하고 안정적인 생산 능력을 확보함으로써 글로벌 SMR 시장에서의 확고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뉴스케일 SMR은 그 모듈형 설계 덕분에 현장 건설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건설 비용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장점을 최대한 극대화하여 뉴스케일 SMR의 성공적인 상용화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산에너빌리티가 단순히 제품을 생산하는 것을 넘어 전체 SMR 생태계의 발전과 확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향후 SMR 시장의 표준을 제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으로 엑스에너지와의 협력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엑스에너지에도 전략적 지분 투자를 단행하여 핵심 기자재 공급사로서의 협력 관계를 매우 공고히 구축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글로벌 IT 공룡 아마존 웹서비스 AWS와 한국수력원자력과 함께 SMR 사업 협력을 위한 포괄적인 양해각서 MOU를 체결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MOU는 SMR 설계, 건설, 운영, 공급망 구축, 투자 그리고 시장 확대에 이르는 전방위적인 협력을 목표로 하며 각 참여 주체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특히 엑스에너지가 개발하는 고온 가스 냉각로 XE100을 기반으로 아마존이 주도하는 미국 내 데이터 센터 및 산업용 전력 공급 프로젝트에 적극 협력할 예정이라는 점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AI 시대의 도래와 함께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안정적이고 청정한 전력 공급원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인프라가 되고 있습니다. 엑스에너지의 SMR은 이러한 대규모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최적의 무탄소 솔루션으로 부상하고 있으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혁신적인 프로젝트의 핵심 파트너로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이 협력은 SMR이 단순한 전력 생산원을 넘어 디지털 인프라와 산업 전반의 핵심 에너지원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선도적인 사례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사업 영역이 미래 산업의 핵심 분야로 성공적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다자간 협력은 SMR 기술의 상업적 적용 가능성을 더욱 높이고 실제 산업 현장에서의 파급 효과를 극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테라파워와의 성공적인 제휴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테라파워와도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음으로써 미국 3대 SMR 개발사 모두와 폭넓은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두산에너빌리티가 SMR 분야에서 얼마나 광범위한 기술 포트폴리오와 강력한 파트너십을 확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각 개발사마다 고유의 기술과 시장 전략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들과의 다양하고 유연한 협력은 두산에너빌리티에게 여러 가지 잠재적 기회와 시장 확대 가능성을 제공할 것입니다. 테라파워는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가 설립한 기업으로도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혁신적인 차세대 SMR 기술, 특히 나트륨 냉각 고속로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들과의 협력은 두산에너빌리티가 최첨단 SMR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미래 기술 표준을 선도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처럼 다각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두산에너빌리티는 SMR 시장의 기술적 리더십을 확보하고 다양한 SMR 기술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강화하며 글로벌 SMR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사업 확장과 전략적 투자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미래 성장 전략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자 핵심 동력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SMR 사업 확장을 위해 생산시설 투자를 지속적으로 늘리고 첨단 제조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남도 창원 공장 내 원전 및 가스터빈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동시에 미래 SMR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SMR 전용 공장 건설을 추진하여 생산 능력을 현재 연간 8기에서 20기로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이러한 선제적이고 과감한 투자는 증가하는 글로벌 SMR 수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함입니다. 생산 능력의 확대는 단순히 양적인 성장을 넘어 SMR 제작 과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기술 고도화를 통해 품질 경쟁력을 확고히 확보하는 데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국내 산업 생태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관련 산업의 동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향후 5년간 대형 원전 8기, SMR 60기 이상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야심찬 목표이지만 현재 구축된 강력한 파트너십, 검증된 기술력, 그리고 확대되는 생산 능력을 고려할 때 충분히 달성 가능한 목표로 평가됩니다. 특히 SMR 시장의 성장 잠재력이 전 세계적으로 매우 크다는 점을 감안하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이러한 목표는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글로벌 에너지 패러다임이 탄소 중립으로 전환됨에 따라 SMR의 수요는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러한 시장 변화의 최전선에서 기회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미국 원전 시장은 두산에너빌리티에게 실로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과 에너지 안보 강화를 위해 원자력 발전 용량을 적극적으로 확대하려는 강력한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미국의 제조 인프라는 이러한 폭발적인 수요를 충족시키기에는 다소 부족한 상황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두산에너빌리티와 같은 한국의 우수한 기업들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NuScale SMR 모듈 제작을 통해 이미 검증된 기술력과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 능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SMR 공급망에 확고한 주도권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우수한 원전 기술력이 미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며 한미 양국 간의 경제 및 기술 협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미국 정부의 강력한 지원 정책과 더불어 민간 부문의 투자 활성화는 두산에너빌리티에게 더욱 유리한 사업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AI 시대의 도래와 함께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폭증은 가스터빈 발전에도 새로운 주목을 받게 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고효율, 친환경 가스터빈 모델을 보유하고 있으며 북미 지역의 주요 데이터 센터 개발사들과 추가 공급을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SMR과 가스터빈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축을 통해 급증하는 전력 수요에 안정적으로 대응하고 다양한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유연한 전략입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접근 방식은 다양한 시장 수요와 규제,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독보적인 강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가스터빈은 SMR이 상용화되기 전까지 중간 다리 역할로서 전력망 안정화에 기여하며 두산에너빌리티의 지속적인 수익 창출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SMR 시장에서 주요 기업들과의 전략적 협력을 통해 사업을 성공적으로 확장하고 있으며 이는 한미 에너지 협력 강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생산시설 확대와 지속적인 연구개발 및 기술 투자를 통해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높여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AI 및 디지털 전환, DX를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활용하여 본원적인 경쟁력을 강화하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끊임없이 모색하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노력은 앞으로의 실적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강력하게 전망됩니다. 단순한 매출 증대를 넘어 미래 에너지 시장의 패러다임을 혁신적으로 바꾸는 핵심 기업으로 성장할 두산 에너빌리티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발전 설비와 수소 에너지 분야에서 오랫동안 쌓아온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SMR 시장 진출은 단순한 해외 시장 개척을 넘어 미래 에너지 기술 표준을 선도하고 글로벌 에너지 안보에 기여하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뉴스케일 엑스에너지, 테라파워와의 전략적 협력은 기술 공유와 공동 투자, 그리고 혁신적인 사업 개발로 이어지며 두산 에너빌리티의 SMR 사업 경쟁력을 한층 더 강력하게 강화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협력 모델은 리스크를 분산하고 시너지를 극대화하여 시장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SMR 전용 생산 공장 건설과 같은 과감하고 선제적인 투자는 증가하는 SMR 수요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이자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공급망을 구축하여 글로벌 시장에서의 지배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목표로 하는 대형 원전 8기, SMR 60기 이상 수주 목표 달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미국 정부의 강력한 원전 확대 정책과 한국 기업의 뛰어난 제조 역량이 성공적으로 시너지를 발휘하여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국 SMR 시장의 핵심 공급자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더 나아가 AI 시대의 폭발적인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가스터빈 사업 확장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적 개선에 기여할 또 하나의 중요한 축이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다각적인 사업 전략과 선제적이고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두산 에너빌리티는 미래 에너지 시장의 주역으로 확고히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보여줄 혁신적인 성과와 글로벌 에너지 시장에서의 리더십에 많은 기대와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